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우리들 그 근육이 적어지게 되면은 이 치매 유발 물질이 또 쌓이고, 근육이 아주 많을수록 인지 기능 저하가 또 방지가 됩니다. 우리 그 국내 연구진이 근육 감소로 인한 인지기능 저하의 원인을 규명했습니다. 근감소증은 알츠하이머병, 혈관성 치매 등으로 인한 인지기능 장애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지만은 구체적으로 그 뇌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밝혀지지는 지금까지는 않았습니다. 여의도 성모병원 가톨릭 뇌건강센터 정신건강의학과 임현국 교수 연구팀은 치매가 없는 환자 한 600명을 대상으로 이 근육량과 근육 강도 등을 고려한 근감소증 점수와 뇌 자기 공명 영상 MRI를 통해서 파악한 인지기능 사이의 관계를 분석했습니다. 생체 임피던스 기기로 측정한 근육량, 그 악력계로 측정한 근력, 또 앉았다 일어서기 검사로 측정한 근기능 모두 인지기능 장애와 뚜렷한 그 상관계를 보였는데, 다만 각 요소가 인지기능을 저하시키는 원인은 다 달랐습니다. 연구 결과 근육량이 적을수록 뇌에 알츠하이머병 그 유발 물질로 알려진 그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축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. 또 그리고 근력이 약할수록 장기 그 기억 형성에 필수적인 그 측두엽의 대뇌 피질 두께가 얇아졌고, 또 근 기능이 떨어질수록 양쪽의 그 섬엽 두께가 위축되는 현상을 보였다고 합니다. 섬엽은 신체 안밖의 상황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기능을 말하는데, 높은 근육량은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높은 근력은 백색질 변성을 막아 뇌의 그 위축과 인지 기능의 저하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었고, 근 기능이 또 좋으면 직접적으로 뇌 위축 보호와 인지 기능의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습니다. 그 임형국 교수는 근감소증 그 관련 신체 상태에 대한 의학적인 접근이 그 치매 발병 위험을 줄이기 위한 새로운 수단과 목표가 또 될 수 있다고 말했고, 이 연구는 국제 그 학술지 알츠하이머 및 치매에 게재가 되었습니다.
이렇게 그 뭐 연구 결과를 발표한 그 기자는 박지민 기자가 또 올려준 기사 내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